안녕하세요. 러빙핸즈 홍보대사 한강님.
네.
홍보대사 인터뷰 첫 번째 주인공으로 모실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입니다.
제가 첫 번째인가요?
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이미 너무나 유명하시지만 혹시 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아, 예, 저는, 예, 트롯 가수, 예, 한강이라고 하고요. 예, 뭐, 미스터 트롯, 그리고 트롯 전국체전에서, 네, 인사를 드렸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첫 번째 질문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러빙핸즈 홍보대사로 활동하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그, 첫 번째 계기는 저희 대표님하고, 저희 러빙핸즈 또 우리 대표님하고 또 친분이 또 있으셔서 그렇게 처음에 만났어요. 만나서 식사도 좀 나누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어, 이런 엔지오 단체가 있다. 그렇게 이제 인사를 드리게 되면서 이제 이 러빙핸즈 단체에 대해서 처음 알게 됐어요.
음.
네.
아, 그러면은 러빙핸즈 홍보대사로 활동하시면서 약간 러빙핸즈가 다른 엔지오들과 다르게 가진 특별한 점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음. 네. 그때 얘기 들었던 거는, 어, 우리 그 아이들이 그 성인이 될 때까지 끝까지 좀 책임을 져주는 그런 게 다른 단체와는 좀 차별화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진짜 아이들이 성장하는 데 있어서 정말 많은 도움을 주는 단체구나, 그런 걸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같이 함께 해보자. 뭐 저는 큰 힘이 되게 될지는 안 될지 모르겠지만, 네, 그래서 한번 그렇게 시작이 됐던 것 같아요.
아, 근데 제가 알기론 랜서트나 초록리본 콘서트 등 다양한 나눔 활동을 진행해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음. 네네.
혹시 이런 나눔 활동들에 참여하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물론 일단 어떤 방법으로든 제가 좀, 어, 도움이 되고자 하는 거는 사실 저는 노래 부르는 사람이고, 그래서 어떤 음악이나 노래로 좀 힐링을 해드리고 좀 좋은 취지로 이렇게 또 사람들 많이 모여서 하기 때문에 그게 제가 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방법이 아니었나. 네, 그래서 해마다 계속 좀 이렇게 진행을 해왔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럼 혹시 나눔 활동을 망설이고 계신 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어, 저도 사실 처음엔 망설였어요. 이게 저도 그렇게 막 좀 여유가 되면 해야지, 뭐, 뭐 시-, 어떤 마음의 여유가 되면, 어떤 경제적인 여유가 되면 해야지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그런 거 생각하지 않고 그냥 막상 딱 시작을 하니까 또 어떻게든 다 되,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뭐 너무 많은 생각을 갖고 뭐 다음에 해야지라는 것보다 그냥 바로 실천이 가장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누구나 사실 마음은 다 갖고 있잖아요. 이런 좋은 일도 하고 싶고 그렇-, 그렇게 그런데 실천으로 옮기기까지는 쉽지가 않은데 그냥 딱 깊은 생각하지 말고, <laughs> 예, 그냥 실천하는 게 제일 최고인 것 같습니다.
그럼 혹시 그 한아동을 끝까지 책임지는 러빙핸즈 멘토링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잖아요.
네. 네네.
혹시 멘토링을 하고 있는 멘티와 멘토에게 한 말씀 해주실 수 있나요?
하, 말씀이요. <laughs> 뭐라고 해야 될까요? 예. 일단 너무, 어, 두 분 멘토, 멘티 분들 너무나 대단하신 것 같고, 예. 멘토님도 그 한 아이를 위해서 끝까지 책임져 주시고, 그 멘, 멘티도, 멘티도 그 선생님을 잘 따르고 이렇게 성장하는 게 그때 아마 그런 모임 자리였을 거예요. 아마 연말인지 모르겠는데 그 선생님과 그런 끈끈한 게 다 보이더라고요. 너무나. 그래서 정말, 아, 정말 좋은 일을 하고 있구나, 우리 러빙핸즈가. 그런 생각을 많이 가져서 더 많이 도와야겠다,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럼 혹시 러빙핸즈를 지지해주시는 분들에게도 한 말씀 가능할까요?
네. 지지해 주시는 분들 더 많은 좀 지지를 여러분들이 많이 해주셔가지고, 예, 러빙핸즈가 지금보다 조금 더, 예, 좀 활성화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더 많이 <laughs> 지지해 주세요. <laughs> 네.
네, 멋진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오월에 신곡인 띠아모를 발매하셨는데 컴백 너무 축하드리고요.
예. 네네.
노래, 제가 노래 들어봤는데 네, 너무 신나고 약간 호불호 갈리지 않고 누구나 좋아할 것 같더라고요.
아, 들어봤어요. 들어봤어요. 예. 예.
혹시 가능하다면 멘토와 멘티를 응원하는 말을 넣어서 한 소절 <laughs> 불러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아, 띠아모란 말이 그 사랑해란 뜻이에요.
네네.
예, 그 이탈리아어로, 예, 사랑해란 뜻인데, 사실 우리가 좀 사랑한다는 표현을 잘 못하잖아요. 이렇게 갑자기 사랑한다 그러면은 뭐 돈 꿔달라는 줄 알고 <laughs> 하여튼 뭐 부-, 부탁하는 줄 알고 자꾸 그랬는데, 띠아모라고 이렇게 또 사랑 표현을 해보는 것도 어떨까 싶어서. 예.
네, 오늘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음.
앞으로 러빙핸즈와 더불어서 오랫동안 왕성한 활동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 혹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신가요?
네. 네, 저 아마 거의 데뷔를 제가 하자마자 우리 대표님하고 같이 이렇게 러빙핸즈와 함께 제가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러빙핸즈와는 뭐 굉장히 끈끈한 걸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제가 데뷔하면서 이렇게 성장해 왔듯이 러빙핸즈도 점점 저와 함께 같이 성장해 가면서 같이 손잡고 갈 수 있는, 어, 더 성장하는 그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마주친 그대를 볼 때면 어느새 애 같아 사르르 amore magia ti amo. 어느새 그대 곁으로.